안녕하세요, 쭈렌입니다. 오늘 이번 영상은 추석을 맞이해서 좀 추석추석하게 <laughs> 꾸며보았어요. 스탠딩 일러도 한복으로 갈아입혀봤는데 어떤가요? 하지만 영상은 그냥 인형들에게 한복 입히는 영상일 뿐이라는 거. <laughs> 네, 아이와 아요에게 저번에 선물 받은 모란배필님의 로맨틱 철릭을 입혀보려고 해요. 아이는 보라 색깔, 그리고 아요는 연두 색깔. 그런데 보면 딱 아시겠지만 아요가 녹변이 와서 초록 색깔 철릭이 잘 어울릴지 <laughs> 연두 색깔을 입혀도 되려나? <laughs> 되겠죠? 잘 어울리겠지? 그럼 이제 한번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. 로맨틱 철릭 원피스 안에는 옷 고정용 두꺼운 심지가 들어있어요. 그린 컬러는 전에도 썼듯 중고로 샀던 터라 그런 게 없었어서 입히다가 손에 잡히는 두꺼운 심지에 놀랐습니다. 옷이 딱 고정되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요즘 보라색에 빠져있는데 진짜 보라색깔 너무 예뻐요. 가발은 뭘 씌울까 정말 고민이 많이 됐는데 뭔가 한복에 어울리는 동양적인 컬러로 씌워주고 싶었어요. 요 히메컷 가발들이 정답인 것 같아요. 아이는 다 입혔으니 다음은 아요 차례. 이번 추석 때는 코로나 때문에 집에 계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겠죠? 저도 이번 추석엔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어쩔 수 없이 연휴 내내 집콕을 하게 되었어요. 저는 가족들이랑 좀 멀리 떨어져 살다 보니 명절 때 가족들 얼굴을 보는지라 많이 안타깝더라고요. 정말 여러모로 민폐인 코로나. 아참! 그리고 제가 양말과 신발 신기는 걸 깜빡했는데 영상을 찍고 난 뒤에 양말과 신발도 신겨주었습니다.
이렇게 아요까지 다 입혀보았어요. 아이와 아요는 설정상 자매이긴 한데 회사도 메이크업도 스킨색도 다 달라서 다른 분들 눈에도 자매처럼 보이려나 싶은 인형들이에요. 그래도 제 눈엔 예쁜 자매들. 그럼 이제 사진을 보러 가실게요. 이렇게 소소하게 추석 특집을 준비해봤는데 어떠신가요? 모두 느긋하게 즐기며 보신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다들 풍요로운 한가위 보내세요. 저는 이만 빠빠이.